민수기 삼십일 장 일 절, 이 절, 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아멘. 자, 이제 저를 봅시다. 주변에 계신 분하고 눈인사, 누가 왔는가 눈인사 한번 나눕시다. <laughs> 보세요. 하라 할 때는 안 하고 <laughs> 저를, 저를 봐야 할 때는 또 주변을 두리번거리시면 안 됩니다. 다, 다 잘 보셨습니까? 이제 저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대단한 것도 아니고 정말 기본적으로 최소한으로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물론 각자의 기준은 다 다릅니다. 각자의 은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무슨 이야기 하느냐? 사실 할 수만 있다면 더 읽어 나가면 좋으련만 시간의 지혜로운 안배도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이제 올림픽 어제 폐막했죠, 그죠? 이 올림픽 경기도 그렇잖아요. 시간의 안배를 잘하고, 특히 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마라톤은 없었죠, 그죠? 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시간의 안배를 굉장히 잘해야 되는 거예요. 인생은 흔히 마라톤이라고 하는데 우리 인생의 시간도 참 시간 안배를 잘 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자, 제가 무슨 이야기 하자면 일 년에 저는 일 년 공식적으로 일 년 이 독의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사실은 현재에 제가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저는 하루에 오십 장씩 성경을 읽었습니다. 근데 결론은 꾸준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꾸준하게 계속 그렇게 읽어나가지는 못했다는 것이죠. 많은 분량을 목표로 설정하고 꾸준하지 못하는 것보다는 적은 분량이라도 정해놓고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정말 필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뜻을 정하고 읽어나가다가도 때로는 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에 봉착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좋습니다. 왜요? 그래도 시도를 안 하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룩한 부담감이 있어야 되는데, 믿음이 그래야 자라가는데 당최 이 말씀 읽기가 습관이 안 되어 있으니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눈앞에 일이 더 손이 가게 되는 거고, 눈앞에 어떤 해야 될 것들이 더 말씀 읽기보다 먼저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떻습니까? 이거 첫 시간에 안 읽으면 무조건 실패한다. 그래서 무조건 첫 시간을 지금 사 년 전부터 계속 꾸준하게 읽어오고 있는 겁니다.
목회자가 늘 강조는 하지만은 사실 우리 성도님들이 성경을 펴든다는 것은 쉽지가 않죠. 권사님 맞죠? 자, 근데 뭐 여기에 또 나도 그렇다 그러실 분이 있겠습니다. 하지만요, 저 역시 그랬습니다. 저 역시 여러분 지금까지 학교를 이제 학창 시절을 가지셨 분, 가지셨던 분들도 있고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는데, 학창 시절 포함해가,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두꺼운 책을 <laughs> 대하기는 아마 성경이 처음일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저 역시 그랬어요. 이 책에서, 이 성경책에서 오는 이 두께감, 참 이 두께감을 극복한다는 것이 여러분 쉽지가 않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 두께감에서 오는 거부감, 사람이 이걸 어찌 봐? 헐, 말도 안 돼. 이건 진짜 시간이 많은 사람이나 보는 거야. 이랬습니다. 저도. 지나고 보니 시간이 많은 사람이 보는 책이 아니라 말씀이 생명이라고 믿어지는 사람이 보는 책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명의 관계로 이 말씀을 접근을 해야지 여러분 복의 개념으로 말씀을 접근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어떤 성경 시작 부분을 읽어드릴 터인데 여러분 어느 성경인지 한번 알아맞추 주시기 바랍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느 성경일까요? 창세기? <laughs> 와, 이거 참, 이거 벌써 제 입에서 말을 해버렸네. 창세기 일 장은요, 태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제가 오늘 조금 전에 읽은 건 무엇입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창세기입니까? 여러분, 얼핏하면 창세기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복음서입니다. 어느 복음서일까요? 네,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의 시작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러고요. 그리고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눈에 안 보인다. 보여주면 믿겠다. 하나님 어디에 있노? 우리 전도할 때 동네 분들이 그럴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그가 태초에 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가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시작이 바로 이렇게 됩니다. 요한복음 그 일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렇게 일 장 육 절에 이야기하고 있고, 요한은 그가 증언하러 왔는데 무엇을 증언하러 왔느냐? 요한은 빛에 대해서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요, 요한복음 일 장에 나타난 그 말씀을 하나님 이 그 상관관계를 정리를 해보면요, 태초부터 말씀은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 근데 이 말씀은요, 죄송하지만 제가 헬라어를 써서 죄송한데요, 말씀이라는 이 신약 성경은요, 영어도 한자어도 아닌 헬라어라고 하는 성경으로 쓰여졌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보여도 보여드려도 도대체 이건 뭐로 읽어야 될지 모르는 그런 단어로, 그런 헬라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헬라어로 말씀은 로고스라고 합니다. 근데 이 로고스는요, 예수님을 향해서 로고스라고 하기도 하고 기록된 성경을 로고스라 하기도 하고 제가 선포하는 설교, 그러니까 선포하는 설교도 로고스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것을 다 통틀어서 로고스라고 하는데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아서 온 사람, 요한은 그의 책 요한복음에서 특이한 것은요, 생명이라는 단어를 무려 서른여섯 번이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다른 말로 하면 생명에 관해서 증언하러 온 분이나, 온 분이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래서 또 헬라어 이야기에서 죄송한데요, 이 생명은요, 헬라어로 말하면 조에라는 것입니다. 조에. 제가 오늘 새벽에 글을 다 적고 사택에 들어가지고, 여보, 헬라어로 생명이 뭐야? 이래 물었거든. 아, <laughs> 저분이 신학을 다 했는데 갑자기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참 이제 있다가 근데 갔다 오더만은 조에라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조에. 자, 이 조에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일 장 사 절에만 해도 벌써 조에가 두 번이나 등장하고 있죠. 그래서 이 요한이 말하는 생명은요, 조에라는 것은 살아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이 있다는 것은요, 살아있는 상태가 되었다는 것이지 생명을 가지고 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생명을 가지고 있다 안 가지고 있다 이 개념이 아니라 생명이 있으면 살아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조에라는 이 말은요, 어떤 개체라는 것이 아니라 상태를 뜻하는 낱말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요, 저와 여러분들 오늘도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생명을 가지고 있네라고 말하고 있지 않고 우리 살아있지 않습니까? 지금 전부 다. 어, 오늘 생명 가지고 있네, 가지고 있네, 안 가지고 있네, 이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 보면요, 말씀이 모든 것을, 이 말씀이 모든 것을 해석을 해주고 있는데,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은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지은 것이라는 것, 이 말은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것처럼 만들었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지었다는 것은요, 발생하게 된 원인이 되다. 즉 모든 만물이 살아있는 상태로 존재하게 되는 원인이 되었다는 그런 의미를 뜻하는 것인데, 이것을 바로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도요, 우리는 예수의 생명이 있는 사람, 우리 찬송을 불렀지 않습니까? 예수 안에 생명이 있네, 주님이 빛이 되시네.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루도 이 생명의 관계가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있는 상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생명에 대해서, 예수의 생명에 대해서 죽어있는 상태가 아닌 예수님처럼 말할 수도 없고, 예수, 그 죽어있는 상태에서는요, 예수님처럼 말할 수도 없고, 예수님처럼 그 예수의 마음이 나올 수도 없고, 예수의 성품으로 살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의 생명이 있는 사람은 이미 예수님처럼 살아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생명, 바로 조에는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있어야 진짜 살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과 말씀, 예수님, 이 모든 것이요, 전부 동급이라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떠나서는요, 생명을 절대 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곧 생명인 것입니다. 생명은 상태를 말한다고 했는데 말씀이 없다는 것은 곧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생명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을, 이 성경은요, 다른 말로 하면 생명을 전해주는 책이 바로 성경인 것입니다. 생명 그 자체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창세기에서, 출애굽기에서, 뭐 민수기에서, 레위기에서 전부 우리가 발견해야 될 것은, 발견해야 되는 것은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복이 아니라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죽기 전에 오늘 이 성경, 제가 오늘 민수기 삼십일 일 장부터인가 이십, 이십구 장부터던가요. 그리고 삼십육 장까지 마지막 장까지 읽었는데요. 오늘 민수기에서 하나님은요, 모세가 죽기 전에 오늘 삼십일 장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으라고 이야기할까요? 오늘 이 전쟁은 사실 미디안과의 전쟁은 모세가 지휘하는 마지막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전쟁에서 백성들을 향하여 미디안을 철저히 응징을 해라, 철저히 무너뜨려라. 그리고 돌아와서는요, 미디안이 자, 미디안을 물리치고 많은 전쟁에서 전리품을 얻어가 왔습니다. 그리고 또 전리품을 백성들이 나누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요, 저는요, 왜 하나님께서 이 언약의 땅을 향해 가는 사람에게 전쟁을 요구하실까? 특별히 미디안에게 왜 원수를 갚아라고 하실까? 이런 의문을 가져봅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미디안은 우상을 숭배하는 민족이었습니다. 삼십일 장 이 절에 보면 미디안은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가 되고, 또 그 증거가 며칠 전에 제가 민수기 이십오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서 음행을 한 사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음행을 한 사건, 자, 이십오 장에서 음행을 했다고 했는데 사실은 이 음행은요, 곧 무엇하고 연결되느냐? 음행은 곧 우상숭배하고 딱 짝이 되는 거예요. 음행은 곧 우상숭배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이 음행과 우상숭배의 제약에 빠져 있을 때에 염병이 발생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죠. 그래서 그 우상숭배와 음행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은 염병으로 경계를 하셨고, 그때부터 하나님은 미디안을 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미디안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원수인 동시에 우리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일 장 칠 절에 보면 어떤 말씀입니까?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미디안 남자를 다 죽여버렸습니다. 팔 절에는 또요, 미디안 다섯 왕을 다 죽였고, 아울러 팔 절 끝부분에 또 누가 죽었습니까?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발람은 선지자죠. 자, 왜, 왜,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자, 오늘 이 전쟁에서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이고 발람을 죽이고 남자들 죽이고 다 했는데 이 쭉 내려보면요, 십오 절에 봅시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 두었느냐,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십육 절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이 지금요, 미디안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하는 민족인 것입니다. 오늘 미디안을 죽이라, 원수를 갚아라, 남자든 여자든 주님은 하나님께서는 전부 다 죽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우리 안에 하나님과 원수된 생각을 전부 죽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오늘 그래야 우리가 조에의 상태, 생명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비가 오는 새벽에 왜 어떻게 교회를 오셨습니까? 예수 안에 생명의 상태를 유지하려고 오는 겁니다. 여러분, 저기 강단 뒤에 화분이 이렇게 얼마, 사실 두 달 남짓 됐나 샀는데 잎이 시들어가면서 결국은 줄기가 마르는데 결국은 줄기가 한 대궁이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있던 게 거의 지금 다 떨어지고 두 개밖에 안 남은 거예요. 너무 아까운 거예요. 저게 왜 생명이 시들어갈까? 눈에 딱 보이잖아요. 눈에 보이니까 와, 이 비싼 돈 주고 사는데 생명의 상태가 이 약해지니까 어, 비를 맞으면 바람이라도 쐬면 낫지 않을까 밖에 내놨는데 여전히 그 아이는 갈수록 가지들이 줄기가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나무를 샀는데도 한 나무는 여기 있는 얘가 아보카도, 이, 이, 이 이름도 참 기억도 잘 안 납니다. 똑같은 나무를 샀는데도 하나는 힘이 없는 거예요. 하나는 생명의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데 하나는 생명의 상태를 잘 유지하고 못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민수기 삼십일 장에 모세를 향하여 미디안을 향해, 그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아라. 오늘 바로 이스라엘에게 생명의 상태를 유지하게 하기 위해서 원수를 갚아라. 이게 미디안은 하나님과 원수된 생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수된 생각을 집어넣는 그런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든 여자든 다 죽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자들을 다 살려줬어요. 자, 그래서 어떻습니까? 오늘 이 싯딤에서의 음행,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 그 음행의 사건요, 단순한 음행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음행은 곧 우상숭배로 이어지는 것이고 이것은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스라엘 군대에게 하나님을 요구하시는 것은요, 외적인 거룩도 요구하지만은 내적인 거룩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바로 미디안이기 때문에 미디안을 원수를 갚아라 그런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생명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방해하는 우리 안에 미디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인 생명을, 말씀을 붙들어야 생명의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밭에 가라지를 뿌리는 이가 누군지요? 말씀을 보아야 누가 가라지를 뿌리는지 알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을 펴들지 않으면 오늘도 우리는 사람이 하는 줄 알게 되고 사람을 미워하게 되고, 저거 사람, 저 사람 왜 저래? 여러분, 그 사람이 왜 그런 게 아니라 그 사람을, 그 사람 마음밭에 가라지를 뿌리는 사람이 작용을, 가라지를 뿌리는 사단이 작용을 하니까 사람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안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선한 마음을 주셨어요. 근데 누가 합니까? 가라지가, 사단이 자꾸 안 좋은 걸 오늘도 우리 안에 미디안을, 미디안을 붙이는 거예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생명의 상태를 유지 못하게끔 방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예배 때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우리 예배를 방해하는 세력들을 제해달라고 하는 거. 제가 설교도 오늘도 시작 전에 먼저 두리번 그릇이라고. <laughs> 왜냐하면 말씀을 받는데 말씀이 안 들리도록, 안 받아지도록 방해하는 그 세력들이 있는 거예요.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도 내가 생명의 상태로 들어가기 위해서, 생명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 두꺼운 책이지만은요, 이거 생명이라고 생각하면요, 여러분, 약이 쓴 거, 한약이 쓴 거 마세요, 안 마세요? 보약을 한 재 지으면 한약이 쓴 거 알지만은 마시나요, 안 마시나요? 다 마십니다. 왜요? 몸에 좋은 거 아니까. <laughs> 여러분, 지금도 매일 드시는 약이 있으면 그거를 꿀꺽 삼키지 말고 캡슐이 있으면 캡슐 뜯어가지고 입에 한번, 혓바닥에 한번 대보십시오. 얼마나 쓴지. 어릴 적에요, 생각이 납니다. 사촌 동생, 저는 모르겠고 사촌 동생들 숙모가 젖을 먹이다가 젖을 뗄 때쯤 되면 엄마 숙모 젖꼭지에다가 마이신을 발라. <laughs> 마이신을 음, 바른 그 젖꼭지를 딱 빠는 순간 써가지고 안 먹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약이 쓰다는 걸 아니까. 여러분, 그러나 이 한약이요, 쓰지만은 그래도 어떻습니까? 이걸 먹어야 내가 기운을 차린다는 걸 아니까. 왜 인생의 연수가 많으면 입이 쓰다는 말이 저는 이해가 안 됐지만은 우리 할머니가 주무시기 전이나 밤중에 새벽에 깨서도 입이 쓰다, 입이 소태다, 이 이야기를 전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아, 나이가 들면 입이 쓰구나. 그걸 여러분의 상태가 지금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입이 써, 써지만 어때요? 밥이 돌멩이 같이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어떻습니까? 한술 떠야 살기 때문에 곡기를 끊고 있는 분들, 뭐 본인의 의지가 아니라 곡기를 전혀 드시지를 못하는 분을 여러분이 찾아가시면 그래도 한술 뜨시라고 하지 않습니까? 왜요? 이걸 먹어야 기운이 나기 때문에. 말씀이 생명인 줄 아시는 성도님들은 이 두꺼운 책이라는 두께감을 넘어서야 되는 것입니다. 이 두께감 속에서 거부감 당하고 이거 펴들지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저 우리 임금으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님들은요, 모두가 이 두께감을 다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요, 오늘도 사람은 사랑해야 되고 미디안 원수는 갚으라고 하고 있죠. 오늘도 한 절의 말씀 속에서 주체와 객체가 누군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지혜로운 성도가 되고, 그래야 예수의 생명 조회가 있는 상태, 그 상태의 신앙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가까이 하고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이 하루도 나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시작하는 것이 어려워서 그렇지 시작만 하면 여러분 충분히 잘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것입니다. 저희 어머니도 아버지 돌아가시고 비로소 교회 나오셨는데 시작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생명의 말씀 앞에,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미디안을, 우리 안에 있는 미디안을 제거하기 위해서 오늘도 예수의 생명 조회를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깨워주신 은혜를 감사드리며 우리가 이 하루도 살아가면서 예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장로님 가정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생명이 그 가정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우리 권필호 권사님 새 힘 더해 주시고 권순혁 집사님 오늘도 또 검사로 병원에 오는데 주님 모든 가정의 결과 모든 것까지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정은자 집사님 예수 생명으로 말미암아 건선의 뿌리가 제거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김태현 씨 오늘도 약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강함 되심이 그는 알지 못하지만은 하나님 그 속에서 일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상훈 씨 오늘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의 생명이 그를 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오늘도 기도하며 예수 생명 붙잡고 조회의 상태, 생명의 상태를 끝까지 유지하는 믿음의 삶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시간에